안녕하세요. 조정우입니다. 오늘은 염색체 비분리와 유전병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색체 비분리란 방추사 이상으로 인해서 상동 염색체나 자매염색 분체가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 제 두 손을 중심체라고 가정을 하고 이 양쪽 빨대를 각각 방추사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염색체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원래는 이 방추사가 염색체의 중심체에 결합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떨어지면은 양 끝이 서로 다른 쪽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방추사 이상이 생겨서 한쪽만 붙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이 두 쪽이 모두 다 한쪽으로 옮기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발생하는 게 염색체 비분리입니다. 그래서 염색체 비분리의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세포의 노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성의 경우에는 그 난자의 모세포가 제1 난모세포인 경우에서 출산을 하고 그 후에 그 연령, 나이가 들면서 필요할 때마다 성숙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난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모의 그 여성의 나이가 들수록 점점 난자의 나이도 많아지게 되고 그 결과 난자에서 방추사 이상이 생겨서 비분리 현상이 생기는 확률이 더욱 증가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다운 증후군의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21번 염색체가 3개가 있어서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산모의 나이가 높아질수록 난자에서 비분리 현상이 일어날 확률도 높아지다 보니까 산모의 나이가 높아질수록 어느 시점부터 다운 증후군의 발생 빈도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콜히친, 택솔 등의 방추사 형성을 억제하는 약물이나 아니면 온도 등 외부 자극에 의해서도 염색체 비분리 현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염색체 비분리 현상은 감수 1분열에서 발생할 수도 있고 감수 2분열에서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감수 1분열에서 발생을 하면은 그 감수 분열을 통해 나오게 되는 4개의 생식세포가 모두 비정상으로 나오게 되지만은 이제 감수 2분열에서 한쪽만 비분리가 일어나게 된다고 하면은 두 개는 정상, 그리고 두 개는 핵형의 이상이 있는 그러한 형태의 생식세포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핵형의 이상이 있는 생식세포와 일반적인 생식세포가 결합을 하게 되면은 염색체 수 이상 돌연변이를 가진, 그러니까 그러한 종류의 유전병을 가진 아이가 태어나게 되는데요. 염색체 수 이상으로 인한 유전병은 크게 상염색체 이상으로 인한 것과 성염색체 이상으로 인한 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성염색체 수 이상으로 나타나는 유전병의 경우에는 터너 증후군과 클라인펠터 증후군을 들 수 있겠는데요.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X염색체 2개, Y염색체가 1개가 있어서 발생하는 그러한 유전병으로 남성에도 불구하고 바소체를 가지고 있고, 터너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X염색체를 하나만 가지고 있어 발생하는 유전병으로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바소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성염색체 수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돌연변이로는 21번 염색체가 3개 존재하여 발생하는 다운 증후군과 18번 염색체가 3개 존재하여 발생하는 에드워드 증후군을 예시로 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염색체 비분리와 그로 인한 유전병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